여러분, 리플이 큰 결정을 내렸습니다. 자사주를 무려 칠억 달러어치 주당 백칠십오 달러에 매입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이건 단순한 주식 거래가 아닙니다. 기업 가치, IPO, 그리고 SEC 소송까지 모든 것이 얽혀 있습니다. 리플랩스는 이번 자사주 매입을 통해 자체 가치를 약 이백오십억 달러 규모로 내세웠습니다. 올해 초 주당 백이십오 달러였던 매입 가격이 지금은 백칠십오 달러로 껑충 뛰었고 비상장 시장에서 거래되던 칠십사 달러와 비교하면 무려 백삼십오 퍼센트나 높은 프리미엄이 붙은 셈입니다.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 매입은 회사 성장성과 시장의 신뢰를 반영한 것이라며 지분을 보유한 내부자들도 일부 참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공격적인 매입이 아이피오를 더 늦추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오고 있죠. 실제로 갈링하우스는 미국의 규제 환경이 명확해지기 전엔 상장 계획은 없다고 다시 한번 못을 박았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런 발표에도 불구하고 XRP 가격은 삼 점 오 퍼센트 하락, 거래량도 줄었습니다. 시장에서는 이걸 단기적인 수급 문제와 불확실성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리플은 지금 외부 상장보단 내부 기반을 다지는 전략을 택한 셈입니다. 여러분은 이 결정 어떻게 보시나요? IPO 연기는 아쉽지만 장기적으로는 좋은 선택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